문 밖에서 발소리가 들리면 문 밖에서 발소리가 들린다. 6개월 반. 문 밖에서 발소리가 들리면 짖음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크게 자신감 있게 짖진 않지만 묵묵하고 이 시동을 부릉부릉 이렇게 거는 상황이 나타나고 부릉부릉 거리다 한번 왕 하고 터지는 거예요. 그런 상태다. 원래 살던 곳이 시골 산속이라 조용했고 1층이라 문 밖에서 나는 소리는 그냥 지나가는 소리였어요. 저희 집은 엘베 없는 3층이라 계단을 이렇게 걷는 소리가 들리는데 그 소리에 짖는다. 산책 나가면 자전거 오토바이 소리는 안 짖는 거겠죠? 발걸음 소리에도 예민하게 반응해요. 짖거나 달려들진 않고 그냥 자리에 앉아버리는 편이에요. 이름을 부르면서 왜 그래 이러거나 안아주거나 간식을 줘요. 해본 교육은 짖기 시작할 때 바로 불러서 간식 주고 안고 문 열어서 밖에 아무도 없다는 걸 확인시켜 주는 것을 해보셨다라는 거죠. 집에 있을 때 다른 소리엔 반응이 없고 유튜브로 소리 들려주는 건 처음에 한두 번만 기웃거리다 인위적인 소리라는 걸 눈치챈지 아예 무시하고 누워 쉬는 편이다. 산책에선 짖지 않고 무서워하면서 도망가려 하고 바닥 박박 기어서 집으로 들어가려고 해요. 아기가 지금 6개월 됐기 때문에 산책할 때 짖음이 나타나지 않아야 되고요. 산책할 때 짖음이 나타나지 않는 게 정상이에요. 실내 짖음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했고 실내 짖음이 맥시멈으로 강화가 어느 정도 돼야 야외 활동에서 짖음이 발생이 되기 시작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4개월, 5개월 후쯤 산책에서도 짖음이 반드시 발생이 되긴 해요. 근데 아직은 아니다. 제가 우선 아이의 기질적인 부분으로 원인을 둔다면 정말로 내면이 너무너무 약한 아이고 부실한 아이라고 한다면 보호자님께서 지속적인 통제라고 이게 아니라 그냥 이 아이는 너무 겁이 많아서 자신의 감정을 터뜨렸던 계기가 분명히 발생이 됐는데 거기에 보호자님의 착한 통제가 지속적으로 이어졌다는 거예요. 웍 하면은 이름을 불러요. 홍이는 어떻게 생각해요? 아, 내가 잘하고 있나 보다. 아니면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위협적인 퐁! 뭐 이런 식으로 한다면 와, 저 소리는 진짜 무서운 소린가 보다. 이러면서 그 자극에 대해서 부정적인 학습을 하게 되겠죠. 왜 그래? 라고 했어요. 반응이 첨가가 되니까 내가 옹 하고 짖었던 걸 잘했다라고 또 오해를 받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 안아줬어요. 안아줬다는 것도 뭐예요? 잘 짖었구나. 나 역시 잘했어. 저건 무서운 게 맞고 내가 짖어야 되는 게 맞구나 라고 또 학습을 했죠. 그런데 또 거기다 간식까지, 상까지 준 거예요. 그랬더니 역시 의심할 필요 없이 나는 이렇게 하는 것이 간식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이구나 라고 아이가 터득을 하기 시작했죠. 불러서 간식 주고 문을 열어서 확인시켜주는 건 소용없어요. 그런 정보들이 많이 있죠. 현관문 밖에서 들리는 소리에 대한 짖음이 있을 때는 현관문 열어서 아무 일도 없다라는 거 확인시켜줘라 라고 하는데 기질 중에서도요, 자극 추구 기질이 상당히 강한 강아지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택배가 오더라도 내가 가서 이 택배가 뭔지 상자를 킁킁킁 하면서 완벽하게 확인해야 직성이 풀리는 아이들이 있고, 겁이 많은 아이들은 택배 근처를 가지 못하고 주변만 와리가리 왔다 갔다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게 기질 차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퐁이는요, 가지고 있는 기질 자체가 아주 약한 아이기 때문에 외부를 확인시켜주는 거로는 통하지 않는 아이예요. 그러니까 모든 방법이 우리 아이에게 맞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근데 그 맞지 않은 방법을 또 따라 하셨죠. 열리는 문 밖의 세상이 아이는 무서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소리가 들리면 우리 언니가 나를 안고 무서운 공간을 보게 하는 거예요. 그럼 또 부정적으로 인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짖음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강화시키고 계신다 라고 제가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밖에서 들리는 차 소리, 오토바이 소리 아직 거기까지 강화가 안 됐어요. 왜? 이제 짖음이 시작되고 있거든요. 점점 점점 보호자님이 지금처럼 이름 부르고 안아주고 간식 주고 왜 그래라고 말 걸고 확인시켜주고 이거를 계속 하잖아요. 그럼 한 달 후에는 안 짖던 오토바이 소리에도 짖게 되고 계속 이런 반응을 또 보여주면 한 달 후에는 안 짖던 개 짖는 소리에 또 반응하게 되고 이렇게 강화가 됩니다. 아이들의 문제 행동은 짠 하고 나타나는 게 아니라 점진적으로 강화가 되는 거예요. 6개월 반 된 퐁이가 갑자기 엉 하고 짖기 시작한 게 아니에요. 정보 수집의 기간이 끝난 거예요. 발달 단계에서 1차 정보 수집 기간이 끝나고 2차 정보 수집이 끝나자마자 이 아이가 행동하기 시작하게 된 거죠. 아이는 이렇게 하기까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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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하고 있었고 그 성장이 계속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짖음이 나타난 거예요. 여기서부터 성장을 한 거예요. 여기서부터 짖음이에요. 쭉 성장해요. 짖기 시작했어. 또 성장해요. 여기가 공격성이에요. 그러면 짖기 시작해서 짖는 시점에 와서 왕왕왕왕왕왕 짖는 아이가 됐어요. 여기가 공격점이에요. 왕왕왕왕왕 짖는 강아지가 되다가 이 시점까지 딱 성장을 하면 공격성이 나타나는 강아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을 멈춰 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물기 시작했어요. 얘가 짖긴 했지만 물진 않았었거든요. 그게 아니라 이미 공격성으로 가고 있는 상태였다는 거죠. 무는 행동을 지금 했을 뿐이에요. 늘 호시탐탐 남의 물건을 부러워해. 저거 나 갖고 싶다. 저거 너무너무 갖고 싶다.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그 친구의 만년필을 훔쳤다. 이렇게 훔칠 마음이 없었는데 갑자기 만년필을 훔치지 않잖아요. 갖고 싶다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마음의 동요에 의해서 행동하는 것처럼 학습을 해서 계속해서 짖음을 향해서 성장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짖음이 발생되기 전에 어떤 식으로 아이를 양육을 했는가, 또 우리 보호자님에게 있어서 원인을 추적할 수 있는 그 핵심이 그 안에도 숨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